안녕하세요. 오늘은 심장질환과 관련해서 심부전 질환을 가진 대상자에게 우리가 간호사로서 알고 있으면 좋을 기본적인 임상간호 내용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내 의지를 통해 움직일 수 있는 근육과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알아서 움직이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를 각각 수의근과 불수의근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수의근의 예로는 팔, 다리 등이 속하고 불수의근에는 내장근들이 이에 속하는데, 여기서 대표적인 불수의근으로는 심장 근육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알아서 움직이던 심장이 노화, 심장질환 등의 이유로 운동 능력이 점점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이 우리 몸에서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혈액을 온몸에 공급하는 것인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구조적 또는 기능적 이상이 생겨 혈액순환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면 그와 관련하여 여러 가지 불편한 신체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중 대표적인 증상으로 호흡곤란, 전신부종, 흉통 등이 있으며 이러한 질환을 심부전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호흡곤란, 전신부종, 흉통 등과 같은 증상으로 병원에 오시게 된 환자분에게 시행될 수 있는 검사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혈액검사, 심전도 검사, 체스트 엑스레이 검사를 진행할 수 있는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혈액검사에서 주로 확인해야 하는 수치는 proBNP 수치가 증가했는지를 봐야 합니다. 이는 좌심실 부하에 의해 분비가 항진되는 호르몬으로 이 수치가 증가할 경우 좌심실 부하가 의심되는 것이므로 심부전인지를 진단하거나 평가할 수 있으며 앞으로 follow-up을 통해 치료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케이지는 심부전 원인이 될 수 있는 과거 심근경색 여부, 고혈압으로 인한 심장 비대 여부, 부정맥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기본적인 검사로, 이 검사 또한 경과 도중 부정맥의 발생을 보기 위해 주기적으로 follow-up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스트 엑스레이 검사 후 촬영 소견을 확인해야 하며 심장비대, 흉막삼출 등과 같은 소견들이 있으면 심부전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대상자 초기 검사뿐 아니라 경과 모니터를 위해 주기적으로 follow-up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부전이 의심되는 환자가 병동에 입원했다면 우리가 간호사로서 챙겨야 하는 일 중 하나로 혈액검사, 이케이지, 엑스레이를 판독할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확인해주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위의 기본적인 검사를 통해 심부전이 의심된다고 보여지면 심장 초음파 검사를 진행할 수 있는데, 이는 심부전을 확인하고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한 필수적인 검사로 심장 초음파 처방이 났다면 어떤 종류의 심장 초음파 처방인지를 먼저 확인하고 종류에 따라 검사 전 간호를 시행합니다. 심장 초음파에는 티티이, 티이이, 부하 심장 초음파가 있는데 티티이의 경우 특별한 전처치는 필요하지 않고 티이이의 경우 최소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상 금식, 검사 전 목 부위 마취를 진행하거나 수면 유도를 위한 추가적인 전처치를 시행할 수 있다고 환자에게 충분히 설명을 해야 합니다. 부하 심장 초음파의 경우는 검사 과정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에 반드시 설명을 듣고 동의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하며, 약물 부하 검사인 경우는 아이브이 루트를 확보하여 검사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검사 후 간호로는 환자에게 적용한 젤을 닦아주고 경식도 초음파의 경우 삼킴 반사 확인 후 물부터 소량씩 섭취하도록 교육하여 물을 잘 삼킬 수 있는지 통증은 없는지 확인하며 출혈, 천공 등의 합병증 또한 관찰해줍니다. 이번 영상에는 심부전 진단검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간호사로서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일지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